네.
그렇죠?
우와. 너 한 거야?
네.
네가 직접 했다고?
네.
뭐가 나오는구나.
형.
아, 볼락구요?
쏨뱅이구이.
구이를 하려다가 저희 구이가 좀 많아서 튀김을
아니, 더 좋아요. 어머나 세상에.
보여주지 마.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먹어도 돼, 오빠?
다 먹어도 돼.
그래? 아니, 근데 오빠. 근데 사실은 내가 다 같이 먹으려고 네 가지를 시킨 거야. 그런 깊은 마음, 깊은 배려심.
그래, 저 볼락 굽고 해서 다 같이 먹자.
그럼.
금방 할게.
그러게, 버터구이를 괜히 시켰나? 자연산이면 진짜 회로 먹는 게 짱인데 너무 맛있다.
맛있어요?
네.
대박. 저 처음 해봤는데 대박.
맛있다.
버터랑 마늘 향과 마늘.
맛있대요.
간이 진짜 삼삼해.
아, 진짜요?
진짜 맛있다.
야, 역시 너는 백구밥은 정말 잘하는구나.
진짜 맛있다.
진짜 다행이다.
너무 맛있다.
와, 다행이다. 이거 망하면 큰일 났다 그래.
진짜 맛있네요.
오, 튀김 맛있다.
간이 좋은데, 여기?
응. 아니, 튀김으로 하니까 별미네. 너무 맛있네.
쏨뱅이도 튀겨 먹으면 되게 맛있어.
튀기니까 이렇게 맛있네.
혹시 두 분 매운 걸 좀 잘 드시나요?
매운 거요?
저는 좋아요.
네.
정말 좋아합니다.
알겠습니다. 얘를 좀 씻어주세요.
네.
아, 나 이게 제일 기대돼.
이거 씻은 거지?
쑥 된장.
네, 씻은 거예요.
너 곧 식당 낼 것 같아. 아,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역시, 아, 전들. 우리 전집 아들.
하나 생겼네요, 형. 전들.
진짜 바쁘네. 지금 뭐 나오는 건데?
지금요? 저기 쑥 된장찌개.
된장찌개 됐어?
성훈이 형이요.
직접
네, 저희가 어제 딴 거예요.
성게초밥은 안 나오나요?
지금
준비하고 있어.
어디서 본 거 있어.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너무 김밥 모양 같아. 아씨, 밥 달라붙고. 아?
그리고 해산 멍게도 있으니까.
아, 그래요?
오빠, 나 진짜 너무 먹고 싶어. 멍게를 먼저 주면 안 돼? 왜냐면 순서라는 게 있는 거야.
알았어, 멍게 먼저.
튀김을 먹으니까 오빠 다른 걸 뭐, 그래. 제 자연산을 먹어야지 내가 왜 버터를 시키고 튀김을 시킨 거야? 집에 갖고 와도 돼? <laughs> 집에 갈 때 좀 싸줘.
와, 와, 이거.
오빠 진짜 너무 좋다. 미쳤다.
뭐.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그쵸?
야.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대박. 와. 대박.
오빠 이거 도미 도미 도미?
참돔 마스카와.
대박.
야, 우리 먹을 걸 너무 많이 준비했어.
대박 오빠 여기서 도미를 먹을 줄이야. 미쳤다. 어떡해. 아, 튀김 괜히 먹었어.
자연산 도미네요.
그럼.
자연산 도미.
자, 다들 이제 오세요.